제 이번에 할 곡은요, 저희가 이제 굉장히 오랜만에 좀 하는 곡이에요. 네. 사실 이게 저희가 며칠 전에 방송에서 잠깐 했다가 저희 원곡자 앞에서 하다가 갑자기 하게 돼가지고 가사를 까먹어서 앞에만 하고 말았거든요.
아유.
김창완 DJ님, 딕펑스가 산울림의 내가 고백을 하면 깜짝 놀랄 거예요를 커버했던 거
네, 맞아요.
아, 맞아요.
아십니까? 네, 정말 좋습니다 그거.
맞아요.
네. 이게 라이브로 하기가, 아니 바깥에서요 막 박 작가가 막 조금 해주면 안 돼요 뭐 막 이렇게 쓰는데, 야, 민망하죠.
네네. 아. 아니, 상관없습니다.
아니요.
예?
괜찮아요.
예.
근데 저희가 안 한 지가 좀 오래돼서 앞에만 해볼까?
예.
네.
해볼까요 한번?
한번 조금만.
띵따따따따라.
네.
그거는 예.
내가 고백을 하면 아마 놀랄 거야. 깜짝 놀랄 거야. 내가 고백을 하면 눈이 커질 거야. 깜짝 놀랄 거야. 사랑이야.
너무 오랜만이어가지고 <laughs> 사실 앞에만 하고 끝내려고 그랬는데, 예, 여기까지 한번 들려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아, 네.
아, 네.
몇 년 만에 가시니까요.
<laughs> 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해봤습니다. 그 곡.
내가 고백을 하면 아마 놀랄 거야. 깜짝 놀랄 거야. 한번 더. 내가 고백을 하면 아마 놀랄 거야. 깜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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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랄 거야.
이 노래가 이렇게 신나는 곡이었구나. 와, 이거 대박이네. 그때 제대로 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그 김창완 선배님 라디오 나갔었다가 이거를 라디오 그 문자로 왔는데 딕펑스가 옛날에 내가 고백을 하면 깜짝 놀랄 거야 한 적 있어 해가지고 준비 안 하고 있다가 즉석으로 했는데 너무 오랜만에 하다 보니까
진짜 아마 다들 한번 해볼까 했다. 한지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 그래서 그때 잠깐 한 김에 또 오늘 또 클럽이고 클럽 공연하고 네, 해봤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같이 하니까.
맞아, 이 노래 진짜 좋은 것 같아. 뭔가 좀 달릴 때.